네, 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BMW 4 시리즈 차종별 프로모션과 견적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제가 요거 표를 비교 견적 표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60개월 2만 킬로 선납금 20% 조건으로 했을 때 420i 쿠페 모델이죠. 네, 쿠페 모델이고 5,900만원짜리로 했을 때 이렇게 가장 저렴한 순서대로 견적을 뽑아볼 수가 있고요. 근데 이 견적 조건은 제가 그 중간에 뭐 해지하시거나 아니면 월 납입료를 최대한 월 납입료를 낮춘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반납하시거나 중간에 해지하실 분들, 이럴 분들은 요런 견적 조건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나는 만기 때 인수를 하겠다, 또는 난 금리를 최대한 낮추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견적 조건 말고 다른 견적 조건으로 이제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상담을 통해서 자신한테 맞는 가장 최적의 견적 조건을 이제 뽑으시면 되고, 그리고 중요한 게 좀 수입차 견적을 뭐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딜러사별로 이제 그 프로모션이 다른 것은 기본이고, 그 딜러사들 중에서도 캐피탈이 제휴된 캐피탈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견적 조건을 봤을 때 가장 저렴한 KDB 캐피탈로 진행을 하고 싶은데 지금 뭐 할인이 가장 좋은 딜러사에 이 KDB 캐피탈이 제휴가 안 돼 있어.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그 저렴한 프로모션이 좋은 딜러사들을 선정하고, 그 다음에 그 딜러사에서 가장 저렴한 캐피탈로 이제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그냥 할인 금액만 물어봐서 되는 게 아니고, 이런 그 가장 저렴한 조건에 가장 저렴한 캐피탈, 그리고 즉시 출고 가능한 제휴가 어디가 있는지 이런 것까지 다 확인해서 저희가 이제 견적을 드리고 있고 산출해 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420i 쿠페 신차 가격표부터 보겠습니다. 모델별로 프로모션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것까지 확인해서 견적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420i 쿠페 이제 리스 견적 한번 알아볼 거고요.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을 비교해 드리는데, 보통 이 쿠페 모델은 장기 렌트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장기 렌트 견적은 없고 리스 견적만 보여드리고, 60개월 2만 킬로 선납금 20% 조건인데, 이 조건은 뭐 원하시는 대로 다 변경이 가능하시고요. 지금 할인이 가장 좋은 데가 450만 원입니다. 450만 원이고, 근데 여기서 이 견적 조건을 만약에 바꾸게 되면은 캐피탈, 저렴한 캐피탈 순위도 바뀌게 되겠죠. 그렇게 했을 때 가장 저렴한 캐피탈이 만약에 지금 450만원 프로모션이 적용되는 데에서 제휴가 안 돼 있다 그러면은 그냥 다른 딜러사 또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견적을 드릴 때 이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견적을 받기 전에 이미 고객님과 상당히 그 이제 소통을 한 다음에 대화를 나눈 다음에 견적을 드려야 된다는 거네 참고를 해주시고요. 지금 일단 할인은 450 적용돼 있고 월 납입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420i 그랑쿠페고요. 그랑쿠페 신차 가격표 한번 확인해 주시고, 뭐 아시겠지만 그랑쿠페는 이제 문이 4개짜리죠. 네, 요것도 신차 가격 확인해 주시고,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세요. 다음은 이제 420i 그랑쿠페 이제 리스 견적입니다. 요것도 동일하게 이렇게 견적서 한번 봐주시고요. 할인 지금 300만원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디젤 모델이죠. 420d 그란쿠페 신차 가격표로 한번 봐주시고요. 네, 다음은 420d 그란쿠페 신차 가격과 리스 견적표입니다. 할인 지금 350까지 적용돼 있고 요것도 견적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420i 이제 컨버터블 모델이죠. 컨버터블 모델 신차 가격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420i 컨버터블 리스 가격표인데요. 근데 중요한 게 그 컨버터블 모델이 뭐 아시겠지만, 뭐 알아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이게 재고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취소차 재고를 보셔야 돼요. 이런 이제 좀 오래 걸린 차종들은 고객님들도 보통 그냥 한 군데 딜러사만 계약을 넣고 기다리지 않고 저희들도 그렇게 추천해 드리거든요. 보통은 뭐 그래도 한 두 군데에서 좀 많게는 세 군데까지 대기를 넣어 놓고, 왜 그렇게 대기를 넣어 놓냐면 대기를 넣어놔야 취소차 재고가 나왔을 때 그 재고를 내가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딜러사 저 딜러사 계약을 보통 한 두세 군데 정도 넣어놔야 그래야 취소차 재고 나올 확률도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대기를 넣어놓고 취소차 재고가 나왔을 때 바로 이제 잡으려고 하는 건데, 근데 중요한 게 취소차 재고는 현금이나 할부는 안 돼요. 뭐 기본적으로 이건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 예전처럼 뭐 이렇게 뭐 포르쉐 스탁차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할부나 현금은 안 돼요. 그분들도 다 리스나 장기 렌트로 합니다. 근데 뭐 이게 지금 420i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렌트가 안 되기 때문에 어차피 리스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빠른 출고를 하려면 리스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할인이나 이런 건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그 빠른 출고할 수, 취소차 재고가 나왔으면 그 취소차 계약을 걸어놨던 그 리스사로 그냥 해야 됩니다. 다른 리스사가 더 싸다고 다른 리스사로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리스사는 뭐 고정으로 가야 되고, 할인 금액 같은 거는 변동되는 건 그냥 감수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컨버터블 모델은 재고를 그냥 빨리 받을 수 있는 그 조건으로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4 시리즈 모델별로 알아봤고요. 그 견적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